진짜 감회가 너무 새롭고요. 일상으로 돌아온 느낌이에요. 직접 와서 응원 못하는 게 제일 아쉬웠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사실 양효진 선수 팬인데요. 이번 시즌에 기대되는 선수는 정지윤 선수요. 정말 너무 잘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현대건설 화이팅!
간만에 이제 경기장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이번에 유관중으로 돼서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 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제일 아쉬웠던 거는 제가 좋아하는 선수를 제일 못 봤던 거, 그게 제일 크게 아쉬웠습니다. 황민경 선수랑 정지훈 선수가 제일 기대가 됩니다. 황민경 선수는 이제 2년 연속 이제 주장을 맡아주면서 이제 팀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지훈 선수는 이제 파워풀한 경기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크게 많이 기대가 됩니다. 현대건설 화이팅!
일단 너무 떨리고 선수들을 볼 생각에 어젯밤에 잠을 못 잤거든요. 그래서 오늘 선수들이 열심히 힘낼 수 있도록 저희가 응원 끝까지 하겠습니다.
제일 아쉬웠던 점은 이제 선수들 직접 경기를 보면서 되게 그 생동감 넘치는 경기를 실제로 보고 싶었는데 그걸 못 본 거에 되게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17번 고예림 선수입니다. 고예림 선수는 진짜 공 받는 것도 너무 잘하고 너무 이쁘시고 너무 귀여우세요.
저는 양효진 선수가 제일 기대가 되는데요. 센터에서 중심도 잘 잡고 올해 기대되는 선수인 것 같아요.
현대건설 화이팅!
여자 배구 처음 봤는데 너무 그 경기가 되게 재밌었고 다음에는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경기를 앞에서 보게 되었는데 좀 더 TV에서 보는 거랑 느낌이 달라서 좀 더 좋았고 다음에는 꼭 현대건설이 이겨서 기분 좋게 돌아가고 싶습니다.
선수들 실물로 봐서 훨씬 더 이쁘시고 더 잘하시네요. 다음에 꼭 이겼으면 좋겠어요.
현대건설 화이팅!